도도맨 준비됐지?
부다부요.
가자고. 우리 일단 3층으로 가자.
3층?
쫄지마 쫄지마. 바로 그냥 마크방 털어.
문 열려있다 3층.
쫄지마. 슈퍼 랜딩이다! 죽여줘 빨리!
야, 나 총알 다 썼어, 총알.
죽여줘!
으아!
슈퍼 히어로 랜딩에 당했어. 구독, 좋아요. 도도맨 준비됐지?
아, 거기. 부다부요.
가자고. 인텔방 달린다.
Let's get it. 나 1층 클리어하고 올라감.
오케이, 나 2층. 나 죽어요.
이쪽 계단으로 뛰어 올라감.
아, 바뀌었구나! 바뀌야 형!
말이 안 되는 거잖아!
도도맨 준비됐지?
무용.
가자고.
어? 아, 여기 진짜 스타팅 포인트가 있네.
이거 그냥 인텔방 냅다 달리면 돼. 이거 그냥 인텔 드세요 하는 딱 그 스폰이야.
그래?
문 닫고 들어와라.
아, 나 CMS 있는데 가지고 올걸.
뭐 없다. 이거 하고 싱글조 가자.
그렇지. 들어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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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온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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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내가 잡았어 형! 걱정하지 마! 형! 형! 잡았는데.
뭐 머리 윗머리야.
맛있다. 잡았는데. 맛있어. 진짜 대박. 신골조다. 참을 수 없어요.
그러네, 보스폰이네 저거. 몇시 할라나? 와, 미친! 아, 말도 안!
어림도 없다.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스크스를 들고서 타르코프로 떠나네, 떠나네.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도도랑 배트가 제일 좋아. 탈출은 못해도 타르코프를 좋아해.